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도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요즘 진도의 딸 누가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보호 좋아하고 또 사랑하시는 진도의 딸 송가인 씨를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랑이라죠. 멜로 영화 뜨겁던 그 장면처럼 인생의 마지막 것이라도 나는 좋아요. 사랑이라죠. 대본도 없이 울던 무명 배우처럼 당신을 원망하네요. 사랑 영화니까. 사랑이 사랑을 사랑하면 저 별처럼 빛날까요? 아름다웠던 추억 기억 모두 다 영원히 한 방울 또 한 방울 눈물이 흘러내리죠. 나 슬퍼서 아니야, 행복해서 울죠. 알아줘요 나를, 날 많이 사랑하나요? 당신의 품 안에서 나는 주연 배우. 알아줘요 나를, 날 많이 사랑하나요? 당신의 품 안에서 나는 주연 배우. 당신의 품 안에서 나는 주연 배우.
가인 씨, 예, 어, 요거를 원래 무릎 꿇고 드리거나 뭐 그래야 되는데 이거는 제가 드리는 게 아니라서 이게 돈가스집 사장님이 송가인 씨가 홍보를 해줘서 오고 싶은데 바빠서 못 오겠다고 저한테 이걸 전해달래요.
<laughs> 네. 어머, 네. <laughs> 아우, 정말요.
사회보다 별것을 다 합니다.
네. <laughs>
자, 요거를 일단 제가 가인 씨한테 전해드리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진도 홍보대사답지 않습니까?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와.
그리고
아이고, 그냥 경영 사장님 감사합니다. 돈가스가 맛있어서 홍보했을 뿐인데 감사합니다.
말해봤자 말해봤자 못해요. 거기까지 들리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지금 이 자리에 아흔 되신 할머님이 계세요. 이분이 인천에서 사 일 전에 오셨습니다.
네.
가인 씨 보려고. 그리고 가인 씨랑 손 한번 잡아보는 게 죽기 전에 소원이시래요.
어머, 어머.
그래서 지금 저쪽에 어머님이 지금 거의 거동도 불편하시는데
아, 정말요? 그럼 제가 가도 될까요?
저랑 같이 가서 저랑 같이 가서 여러분 그 오지 말고 잠깐만 이쪽으로 가셔서 여기 할머님이시거든요.
네, 네, 제가 갈게요. 네. 어떻게.
예, 여기 할머님이시니까 예. 어머님 소원 푸셨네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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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좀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무대로 같이 올라가시죠. 예. 제가 그건 올라가서 말씀드릴게요. 그건 올라가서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노래하고 올게요. 노래할게, 노래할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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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가인 씨 올라가시죠.
네.
자, 저 할머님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면은 가인 씨가 일 차전에 나오셔서 한만한 대동강 불렀잖아요. 그 노래를 듣고 허리가 나으셨대요.
네.
그리고 아니 저 말씀이 그래서 그리고 그 홍자 씨랑 그 라이벌전 했을 때 홍자 씨가 이겼잖아요.
네, 대결할 때. 네네.
그때 나았던 허리가 다시 아프셨고 그리고 삼 차전에서 어, 삼 차전에서 다시 송가인 씨가 또 올랐을 때 발목이랑 허리랑 다 나으셨답니다.
네. 네. 어머.
그래서 다시 걷기 시작하셨대요.
어머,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또 어떤 분은 더스기가 나으셨던 분들 계시고 참 그 대단해요.
네. 우와.
어, 좀 일어서셨어요. 아이고.
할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저 역할은 여기까지고요. 가인 씨한테 무대 맡기고 꽃은 제가 갖고 내려갔다가 이따가 드릴게요.
네. 네, 네, 네.
큰 박수 한번 좀 보내주십시오.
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전국구로 탑 찍으러 다니고 있는 송가인이여라. 네, 오늘 진도 군민의, 군민의 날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진도의 딸 송가인이가 왔어라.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세요? 미스트롯 이렇게 멤버들 노래 들으니까 좋으시죠? 노래 참 잘하죠? 그런데 마지막 무대는 가인이가 노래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날씨도 추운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서울서 오셨어요? 가인이 보려고? <laughs> 여수에서 오시고, 어, 전주에서 오시고, 네, 제주도에서 오시고, 가인이가 몹시 좋다고 그렇게 멀리서 이렇게 발걸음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진도 많이 와주실 거죠? 진도 와보시니까 너무 좋죠? 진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찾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이어서 한 곡 더 들려드릴게요. 이번에는 한많은 대동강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한많은 대동강 변함없이 참 있느냐 모란봉 밀대야 내 모양이 그립구나. 철조망이 가득 막혀 다시 만날 그때까지 아, 아, 소식을 물어본다. 한많은 대동강. 대동강 무령무야 뱃노래가 그립구나. 귀에 그 수십 번이 다시 한번 불러본다. 편지 한 장 전길이 기다지도 없을 소냐. 아, 아, 썼다가 찢어버린 한 말을 대동가. 감사합니다. 이뻐요? 잘해요. <laughs> 네, 오늘도 저 송가인 팬클럽 어게인 여러분들이 또 많이 진도까지 찾아와 주셨어요. 전국 각곳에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네, 거기도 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정말 오늘 이렇게 큰 자리, 큰 무대에 만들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진도를 빛내고 알리는 그런 훌륭한 가수가 돼서 여러분들께 또 좋은 노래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실 거죠? 진도 국민 여러분, 저 사랑해 주실 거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가인이 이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또 이어서 한 곡 더 들려드릴게요. 이번에는 정말 좋았네 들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다 같이 신나게 박수! 하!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았네. 세월 그 세월이 가는 줄도 모르고 불타던 두 가슴에 그 정을 새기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받고 그 밤이 좋아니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아해. 진도 국민 여러분 즐거우세요. 다 같이 추임새 한번 해볼까요? 얼씨구 좋다 잘한다 송가인이가 이쁘다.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아하네. 이별 그 이별이 오는 줄도 모르고 부르던 두 가슴에 첫사랑 새기면서 마음을 주고 마음을 받고 그때가 좋아니 사랑 그 사랑이 정말 좋아하네. 다시 한번 더! 정말 좋아하네. 얼씨구 좋다. 감사합니다. 아니 나도 잔 숨 좀 쉽시다. 노래 끝나면 바로 노래하라고 앵콜이요. <laughs> 그렇게 좋으세요? 정말 좋으세요? 좋으시면 박수 한 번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진도군민 여러분, 정말 이렇게 환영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가인이가 꼭 좋은 노래로 보답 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좋아갖고 눈물이 나오세요? 내가 볼 때는 추워서 그런 것 같은데? <laughs> 괜찮으세요? 안 추우세요? 추울 것 같은데? 가만히 보면 오들오들 떨고 있는데. 추우시지 않게 여러분들 몸에서 열이 후끈후끈 나게 가인이가 노래 열심히 불러볼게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어서 신나는 메들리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신나는 메들리 같이 즐겨주실 건가요? 흥이 나시면 일어나서 춤도 추시고 아시겠죠? 메들리 가보겠습니다. 박수! 낙동강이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군인한 노라니 소식이 오네. 그네기 소리면 누가 뭐라 하나 내 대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대야 대야 너를 쳐라 사대를 쳐라. 진도 국민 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우신 분들은 박수와 함성 소리! 다 같이 한 번 더! 자, 이번에는 용두산 엘레지가 보겠습니다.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용두산아 용두산아 너만은 근심 말자. 한 발 굴러 갱세를 가고 두 발 굴러 고향. 언제가 언제가 때까지 산에 나가네. 사랑 심어 타져놓은 그 사람은 어디 나만을 웃었을 누구시여 못 잊어. 아, 못 잊어.
건강하세요, 할머니. 자, 이번에는 마지막 곡으로 홍보야 오지 마라 불러드리고 인사드릴게요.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즐거우셨죠? 박수! 사랑을 알고 사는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정이 길고 다 정말 오지 마라! 홍구야 울지 마라. 도망가 있다. 아예 나갈 길 너는 지켜라. 감사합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 자리로 좀 들어가 주세요.
네네.
자리로 좀 들어가 주세요. 자리로 좀 들어가 주세요. 예. 아이들만, 아이들만, 아이들만 자리로 들어가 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앉으시고 자리로 들어가 주세요.
네. 여러분, 네. 죄송하지만 안전 때문에 다치시면 안 되니까 자리로 좀 돌아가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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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자리로 들어가 주시고 안전 때문에 여기도 너무 기대지 말고 아이들이 있으니까 기대지 말고 이제 자리에 앉으셔서 자리에 앉으셔서 흥분하지 마셔요.
감사합니다. 네, 조심해 주세요.
나오지 말고 부탁 좀 할게요. <laughs> 오늘 가인 씨 때문에 앉으라는 말하고 나오지 말라는 말하고 오전부터 지금 되게 많이 하고 이쪽도 좀 앉으실까요, 여러분?
네. 네.
앉아야 공연이 돼요, 여러분. 앉으세요.
네.
앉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앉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자, 그리고 지금 가인 씨가 이 다음에 앵콜을 하나 해주시나요?
어떻게 앵콜하고 갈까요? 원하세요? 그러면은 앵콜 하고 가야죠.
앵콜, 앵콜이랑 일어나는 거랑 뭔 상관이에요?
<laughs>
앉으세요. 아무 상관없어요, 앵콜이랑. 자, 그리고 지금 가인 씨가 어, 오늘 불꽃 카운트를 저랑 좀 해주셔야 돼요.
네네.
요거 끝나고 나서 불꽃 쇼를 가인 씨의 카운트에서 진행이 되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고 다음 곡이 예상하는 그 곡인가요?
네.
예, 진도아리랑.
네.
예. 자, 여러분 가인 씨랑 함께 진도아리랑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하실 수 있으시죠? 박수 보내주십시오.
여러분 같이 진다리를 한번 할까요?
하기 전에 취임사 한번 할까요? 우리 진도 국민 여러분 잘하시죠? 얼씨구! 좋다! 잘한다! 그렇지! 송가인이가 칭하니 이쁘다! 뭐라고요? 그렇죠. 취임새는 그렇게 하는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진도아리랑 마지막으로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제 나오셔도 돼요. 조금만 조금만 나와주세요. 조금만. 아리아리랑 슬슬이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아라리가 나네. 운명세대는 웬 그랬나 그부야 그부야 눈물이 로구나. 다시 아리아리랑 슬슬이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아라리가 나네. 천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우리 내 가슴속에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슬슬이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아라리가 나네. 울다 가세 놀다 나가세 저자리 떴다대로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슬슬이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아라리가 나네. 우리가 진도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을 추며 놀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슬슬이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아라리가 나네. 얼씨구 좋다.